번개가 번쩍번쩍 세계로 가는 번개 파워! 세계 비밀 수호대 번개맨! 세상에서 가장 큰 목욕탕.
번개맨은 세계 평화를 지키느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잠시의 휴식도 허락지 않고 출동을 서두르는데.
번개아이, 세계 평화가 위협받는 곳 또 어디지?
워워, 번개맨, 슈퍼히어로도 가끔은 힐링이 필요해요. 요새 인기 있는 심리 테스트를 추천합니다.
응? 이게 뭐지?
배달 온 치킨을 도둑 맞았을 때와 세계의 보물이 도난당했을 때, 언제 더 화가 나나요?
당연히 세계 보물이 도난당했을 때지. 자, 다음 문제. 멋진 스포츠카와 세계 평화 중 무엇이 더 소중한가요? 당연히 세계 평화지.
번개맨님의 테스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샵, 악당 무찌르기 장인. 샵, 슈퍼히어로 본능. 샵, 피로감 누적 상태입니다.
제법 그럴싸한데? 어? 이빨 해적의 결과 보기? 음. 클릭.
이빨 해적님의 캐릭터 분석 결과는 샵, 지구 파괴의 달인. 샵, 종이접기 장인?
어? 종이 접기? 좀 의외인데. 어? 이빨 스타그램?
필살기 반으로 접기. 종이 접기 어디까지 해봤니? 세상을 다 접어버리겠어. <laughs> 종이 말고 딴 거 뭐 접을 거 없을까? 응? 저기 반으로 꽉 접기 좋은 건물 발견! 타지마할로 간다!
뭐? 타지마할? 무덤을 반으로 접겠다고? 절대 안 돼! 세계 문화유산을 망가뜨리려 하다니 그렇게 놔둘 순 없지. 번개아이, 타지마할이 있는 곳 어디지?
타지마할이 있는 곳 말씀이십니까? 인도, 인도가 검색되었습니다.
어허, 인도라. 좋아, 인도로 번개 이동!
여기는 오색찬란 무지개 빛깔 인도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곳은 타지마할. 거대한 생크림 케이크처럼 하얗게 빛이 나는 타지마할은 빛의 궁전으로 불린답니다. 시간에 따라 색깔이 변해 마치 마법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타지마할은 사실 무덤이랍니다. 인도 무굴 제국의 황제가 사랑하는 왕비를 위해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에 잔혹한 이야기가 숨어 있답니다. 아내를 잃고 슬픔에 빠진 샤자한 황제.
<laughs> 오, 나의 그리운 왕비여.
사랑을 영원히 남기기 위해 무덤을 지었는데
오, 아름답도다. 흠, 이제 이보다 멋진 궁전은 지어져선 안 돼. 여봐라! 타지마할을 만든 사람들을 모두 없애버려라!
타지마할의 놀라운 점은 이것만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정확히 반반, 대칭을 이룬다는 것.
생일 카드처럼 반으로 딱 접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생각만 해도 소름! 반으로 접혀라! 타지마할! 슈바라 슈바라! 예!
이빨 해적, 너의 해적선이야말로 반으로 접어주지. 아니, 반에, 반에, 반으로.
아니, 언제 번개맨이 왔지? 모두 피해라!
어딜 피해? 용기, 지혜, 친구들의 웃음을 모아 번개 파워!
그럼 넌 못하고 가라고!
친구들 걱정 마. 번개맨이 타지마할을 지켜냈으니까. 타지마할의 아름다움은 절대 반으로 줄어선 안 되지. 어? 번개톡?
세계 비밀수호대 단톡방에 번개맨이 초대되었습니다.
타지마할을 지켜줘서 고마워. 우리 코끼리들 천 마리도 저거 지을 때 집 날랐거든.
우리 낙타들도.
아하.
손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어? 손님께서 웬일로?
우리 인도에선 소를 신성시해.
안녕하소. 인도를 지켜줘서 고맙소. 기프티콘 쏘겠소.
손님의 기프티콘이 도착했습니다.
인도 왔으니 커리 먹어보소.
커리? 와, 맛있겠는데? 번개맨 감동. 기쁠 땐 춤을 추지.
번개맨, 오늘 일억 명이 함께 목욕하는 날이니까 먹고 나서 여기로 오소.
일억 명이 함께 목욕을? 우와, 대체 얼마나 넓은 곳이길래. 정말 대단한걸? 어디 보자. 목욕탕의 이름이? 아, 갠지스강. 저쪽인가? 번개 이동!
뭐? 일억 명이 목욕하러 온다고? 그럼 목욕비가 대체 얼마야? 캬, 그 목욕탕 내가 차지하면 해적계 재벌이 되겠지? <laughs>
인도의 비밀 수호대가 초대한 곳은 바로 갠지스랍니다. 인도에는 일 년에 하루 목욕의 날이 있어요. 축제처럼 일억 명이 모여서 갠지스강에서 목욕을 한답니다. 갠지스강에서의 목욕은 인도 사람들에겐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갠지스 강이 제 기도를 신께 전해줄 거예요.
목욕하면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거예요.
단지 몸을 깨끗이 하는 걸 넘어서 영혼을 깨끗이 하는 일종의 의식이에요.
목욕값은?
물론 받지 않아요. 갠지스는 인도인들에게 어머니 같은 존재니까요.
뭐야? 그럼 나 부자 못 되는 거야? 이빨 해적의 분노가 마구마구 폭발한다! 갠지스, 널 다 말려버리겠다! 물대포 뭐야?
그렇게는 안 되지!
야, 번개맨!
갠지스 물대포 받아라!
엄마야! 앞이 안 보여!
이때다! 용기, 지혜, 친구들의 웃음을 모아 번개 파워! 모두들 안심해요. 목욕의 날 축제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나마스테. 우리 소들도 인도를 지키는 비밀 수호대원. 인도의 비밀 수호대원들을 소개하겠소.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대단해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인도의 지도자 간디. I say 강, you say D.
간디, 간디, 마하트마 간디, 인도의 지도자, 위대한 영혼, 비폭력 인도주의 대단해요. 대단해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대단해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인도 황제 샤자한. I say 샤, you say 자한, 샤, 자한, 샤, 자한. 타지마할 건설, 제국의 건설. 알고 보면 진정한 사랑꾼 대단해요. 대단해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대단해요. Thank you so much. 번개맨과 함께하는 번개 퀴즈.
인도의 마법 같은 이야기, 과연 진짜, 가짜? 인도에는 낙타들이 정모를 한다? 낙타들의 모임이 있다고? 에이, 장난해? 설마 진짜? 삼 초 시간 드립니다. 삼, 이, 일. 정답은 진짜! 낙타 시장이에요. 인도에선 일 년에 한 번씩 낙타를 사고 파는 엄청난 시장이 열린답니다. 낙타 시장에 참여하려고 몇 주에 걸쳐서 멀리서 찾아온답니다.
번개 퀴즈 두 번째.
인도의 마법 같은 이야기 두 번째. 과연 진짜, 가짜? 인도 사람들은 음식을 손으로 먹는다? 에이, 장난해? 설마 진짜? 삼 초 시간 드립니다. 삼, 이, 일. 정답은 진짜! 인도 사람들은 음식을 손으로 먹는답니다. 왜 그럴까요? 포크가 없어서? 아니요.
보통 입으로 음식의 맛을, 코로 음식의 냄새를 맡지만 우리 인도에선 손의 감각 또한 중요하게 생각해요.
게다가 인도의 쌀은 끈기가 없어서 숟가락으로 먹으면 훅 날아가 버리기 쉽기 때문이에요.
인도의 손 사용법은 아주 독특해요. 왼손은 볼일 보는 손, 오른손은 밥 먹는 손. 그래서 식사를 할 때 식탁 위로 왼손이 올라오지 않는 게 예의랍니다. 인도에서 정말 굉장한 모험을 했어. 친구들, 번개맨은 더 멋진 슈퍼히어로가 돼서 세계의 친구들을 열심히 도울게요. 또 만나. 고마웠어, 인도. 번개 파워!
붐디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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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디에 붐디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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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멋있어요 멋있어요 타지마할. 멋있어요 멋있어요 타지마할. 멋있어요 멋있어요 블루시티. 붐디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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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디에 붐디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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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디에. 멋있어요 멋있어요 갠지스. 멋있어요 멋있어요 갠지스. 멋있어요 멋있어요 요가. I love the world, I love the world. 붐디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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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디에 붐붐붐. 번개가 번쩍번쩍 세계로 가는 번개 파워. 세계 비밀 수호대 번개맨.